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의 기아 타이거즈 야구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 기아 타이거즈의 젊은 천재 타자 김도영, 이십이, 이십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대선배 류현진을 상대로 시즌 스무 번째 홈런을 쏘아올렸다. 역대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이십 홈런 마이너스 이십 도루를 이뤄냈다. 이종범 이후 이십일 년 만의 대기록으로 전반기 이십에서 이십은 역사상 다섯 번째였다. 이종범도 달성하지 못한 업적이었다. 일 회 첫 타석에서는 삼 구 삼진으로 물러났다. 류현진의 공격적인 투구에 당한 것이다. 하지만 영에서 오로 뒤진 사 회 말 선두타자로 나와 원볼에서 원스트라이크에서 삼 구째 살짝 밀린 체인지업을 그대로 걷어올려 백삼십 미터 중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. 백칠십오 점 오구 킬로미터의 타구 속도로 총알 같은 홈런이었다. 경기 후 김도영은 예상보다 빨리 달성해 앞으로 편하게 타석에 설 수 있을 것 같다. 너무 영광스럽다. 기념구에 류현진 선배님 이름을 적어달라고 했다. 확실히 류현진의 구위가 남다르다. 공이 좋아 놀랐다. 스무 번째 홈런이 류현진 선배를 상대로 나와 더욱 영광스럽고 기쁘다. 고 소감을 전했다. 홈런 과정도 자세히 설명했다. 첫 타석에서 삼 구 삼진을 당했다. 어려운 승부가 될 거라 생각했다. 류현진 선배가 계속 고개를 저으셔서 내 정보를 잘 알고 계신다고 봤다. 두 번째 타석에선 초구 직구가 오면 치겠다고 마음먹었다. 초구를 보고 체인지업의 감이 꽤 괜찮아 보여 약간 걸리는 느낌이 들었다. 직구 타이밍에 체인지업이 걸리는구나 하고 들어갔다. 고 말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알았다. 특별한 세리머니 없이 고개를 숙이고 그라운드를 돌았다. 대기록을 세워 일 루를 돌며 팔을 들 수도 있었지만 조용히 뛰었다. 팀이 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류현진 선배를 배려한 것일 수도 있다. 팀이 지고 있어서 할 생각이 없었다. 전반기도 거의 끝나가는데 다음 목표를 향해 가야 해서 큰 세리머니는 하지 않았다. 고 설명했다. 특히 타이거즈의 전설 이종범 이후 이십일 년 만에 나온 국내 선수의 이십 홈런 마이너스 이십 도루였다. 제이 위 이종범이 세대를 이어 성공한 셈이다. 이종범 선배 다음으로 내가 해내 너무 영광스럽고 기분이 좋다. 운명 같다. 선배님 이름 다음에 김도영이라는 이름이 들어갈 것 같아 너무 행복하고 영광스럽다. 며 뿌듯한 표정을 지었다. 자연스럽게 삼십 홈런 마이너스 삼십 도루를 향한 도전이 시작됐다. 십 홈런과 팔 도루만 더하면 된다. 남은 경기와 타석이 많아 충분히 가능하다.
그러나 삼십에서 삼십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삼 할 타율을 목표로 삼겠다고 밝혔다. 하다 보면 나올 것이다. 하루하루 팀 승리에만 보탬이 되겠다. 이제는 다 잊겠다. 삼영에서 삼십을 큰 기록이라 여기지 않고 계속 나아갈 것이다. 부상 없이 풀타임 뛰겠다. 타율에 더 욕심이 난다. 삼 할 타자가 돼야 정상급 선수다. 라고 말했다. 기아 타이거즈의 현재와 미래, 김도영, 이십이 메이저리그 출신, 류현진, 삼십칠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대망의 이십 홈런 마이너스 이십 도루를 달성했다. 김도영은 이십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한화 이글스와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영에서 오로 뒤진 사 회 말 중앙 펜스를 넘어가는 솔로 홈런을 터뜨렸다. 이로써 시즌 이십 홈런, 이십이 도루를 기록한 김도영은 입단 삼 년 만에 KBO 리그 역대 오십칠 번째 이십에서 이십 클럽 가입자가 됐다. 만 이십 세 팔 개월 이십일 일의 나이로 이십에서 이십을 달성한 김도영은 천구백구십사 년 만 십팔 세 십일 개월 오 일에 이십에서 이십 클럽에 가입한 김재현에 이어 역대 최연소 이 위에 올랐다. 또 전반기에 이십에서 이십을 달성한 것은 천구백구십육 년과 이천 년 위 박재홍, 천구백구십구 년 이병규, 이천십오 년 에릭 테임즈에 이어 김도영이 다섯 번째다. 김도영의 기록 달성에도 불구하고 일 차전은 난타전 끝에 한화가 구에서 팔로 승리했다. 한화는 이 회 초 이원석의 이 루타 등으로 먼저 이 점을 뽑고 삼 회에는 채은성이 삼 점 홈런을 날려 오에서 영으로 앞섰다. 기아는 사 회 말 김도영과 최형우가 연속 홈런을 친 뒤 오 회에는 나성범이 삼 점 홈런을 터뜨려 오에서 오 동점을 만들었다. 한화는 칠 회 초 채은성의 적시타로 다시 한 점 앞섰으나 기아는 칠 회 말 최형우의 적시타에 이어 나성범이 이 타점 이 루타를 터뜨려 팔에서 육으로 재역전했다. 그러나 한화는 팔 회 초 장진혁과 노시환의 적시타로 팔에서 팔을 만든 뒤 구 회 초 김태연이 좌월 솔로 홈런을 쳐 짜릿한 결승점을 뽑았다. 한화 선발 류현진은 오 이닝 동안 홈런 세 방을 포함해 팔 안타로 오 실점하고 내려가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다. 류현진이 한 경기에 홈런 세 방을 맞은 것은 이천십일 년 오월 십사일 삼성전 이후 십삼 년 만이다. 이 차전은 기아가 한화를 사에서 일로 꺾고 선두를 지켰다. 기아는 일 회 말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이 루타로 선취점을 뽑았고 이 회에는 오월 이 루타를 친 이창진이 후속 땅볼로 득점해 이에서 영으로 앞섰다. 한화는 삼 회 초 이원석의 적시타로 일 점을 만회했으나 기아는 삼 회 말 이우성의 좌전 안타로 일 점을 보태 삼에서 일로 달아났다. 사 회에는 소크라테스가 우전 안타로 일 점을 보태 사에서 일로 점수차를 벌렸다. 기아 선발 임기영은 오와 삼분의 일 이닝을 육 안타 일 실점으로 막아 승리투수가 됐다. 한화 하이메 바리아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구 안타로 사 실점, 삼 자책, 대 첫 패를 당했다. 대구에서는 삼성 라이온즈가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일 차전을 칠에서 사로 승리한 뒤 이 차전도 십에서 사로 이겼다. 일 차전에서 두산은 삼 회 초 양의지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뽑았으나 삼성은 삼 회 말 안타 없이 사 사구 다섯 개로 삼 점을 뽑아 역전했고 오 회에는 구자욱이 솔로 홈런을 날려 사에서 일로 앞섰다. 두산은 칠 회 초 김재환의 이 루타로 일 점을 만회한 뒤 팔 회 초 강승호의 솔로 홈런 등으로 사에서 사 동점을 만들었다. 그러나 삼성은 팔 회 말 볼넷 두 개와 삼 안타를 묶어 삼 점을 뽑아 승부를 갈랐다. 이 차전은 일 회 말 삼성이 데이비드 맥키넌의 이 루타로 선취점을 뽑았으나 두산은 이 회 초 강승호와 김기연이 연속 홈런을 날려 이에서 일로 역전했다. 하지만 삼성은 일에서 삼으로 뒤진 삼 회 말 맥키넌의 일 타점 이 루타에 이어 김영웅이 투런 홈런을 날려 사에서 삼으로 역전했다. 사 회에도 삼 점을 보탠 삼성은 팔 회 말 맥키넌의 이 루타 등으로 삼 점을 추가해 세 개를 박았다. 맥키넌은 오 타수 사 안타 칠 타점의 맹타를 휘둘렀다. 더블헤더를 포함해 주말 삼 연전을 싹쓸이한 이 위 삼성은 파죽의 오 연승을 달렸다. 잠실에서는 더블헤더 일 차전을 엘지 트윈스가 칠에서 이로 승리했으나 이 차전은 크티 위즈가 사에서 삼으로 되갚았다. 크티는 일 차전 일 회 초 배정대가 좌중월 솔로포를 터뜨려 선취점을 뽑았다. 그러나 엘지는 공수교대 후 대거 사 점을 뽑아 전세를 뒤집었다. 일 회 말 일 사 이 삼 루에서 오스틴 딘이 좌중간 삼 루타를 날렸고 박동원의 땅볼 타점에 이어 문보경이 솔로 홈런을 날려 사에서 일로 뒤집었다. 삼 회에는 구본혁과 신민재의 적시타로 이 점을 추가한 엘지는 오 회에는 문보경의 희생플라이로 일 점을 보태 칠에서 일로 달아났다. 크티는 칠 회 초 멜 로하스 주니어의 솔로 홈런으로 일 점을 만회하는 데 그쳤다. 이십오 일 만에 복귀한 엘지 선발 임찬규는 오 이닝 동안 삼 안타와 볼넷 네 개를 허용했으나 삼진 여덟 개를 뽑으며 일 실점으로 막아 승리투수가 됐다. 크티는 이 차전도 이 회 초 폭투 속에 선취점을 올린 뒤 삼 회 초에는 장성우의 적시타 등으로 이 점을 뽑아 삼에서 영으로 앞섰다. 엘지는 삼 회 말 김현수가 투런 홈런을 날려 추격에 나섰다. 크티는 육 회 초 대타 강백호의 적시타로 일 점을 보태 사에서 이로 점수차를 벌렸다. 엘지는 칠 회 말 문보경이 적시타를 터뜨려 삼에서 사로 따라붙었으나 끝내 뒤집지는 못했다. 인천에서는 엔씨 다이노스가 구 회 초에 대거 십 점을 뽑는 매서운 뒷심을 보이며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십팔에서 육으로 대파했다. 에스에스지는 이 회 말 기예르모 에레디아의 솔로 홈런에 이어 상대 실책과 하재훈의 적시타로 이 점을 보태 삼에서 영으로 앞섰다. 삼 회에는 한유섬의 적시타로 일 점을 추가해 사에서 영으로 달아났다. 엔씨는 사 회 초 박한결이 투런 홈런을 날려 추격에 나섰다. 오 회 초에는 맷 데이비슨이 시즌 이십삼 호인 좌중월 투런포를 터뜨려 사에서 사 동점을 만. 앞으로도 기아 타이거즈 경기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 방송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야구계의 더 많은 소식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.